복음의 불꽃 되어 이 세상에 어디든지 복음을 전하리라. 불이야 믿음의 성 신유의 불, 주님이 주신 신유의 불, 불이야 신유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불이야 보이는 내가 허락하셨네.
나를 이제 나도 주를 위해, 이제 나도 주를 믿음의 불꽃 되어, 믿음의 불꽃 되어 이 세상에 모든 병을 주와 함께 채우리라.
이제 나도 주를 위해 어때요? 이 세상에 어디든지 함께 채우리라.
불이야 성령의 불, 주님이 주신 성령의 불,
불이야 복음 주신 성령의 불,
불이야 성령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불이야 성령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 나도 회개하고 성령의 불꽃 되어 이 세상에 어디든지 성령의 불꽃 되리라.
성령 불꽃 되어 이 세상에 어디든지 성령의 불 되리라.
불이야 사랑의 불, 주님이 주신 사랑의 불,
불이야 사랑의 불, 주님이 주신 사랑의 불, 불이야 사랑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불이야 사랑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 나도 거듭나서 사랑의 불꽃 되어 이 세상에 어디든지 내 몸같이 사랑하리.
이제 나도 거듭나서 사랑의 불꽃 되어 내 몸이 사랑하리.
불이야 복음의 불, 주님이 주신 복음의 불,
불이야 복음의 주님이 주신 복음의 불,
불이야 복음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불이야 복음의 불,
이제 나도 주를 믿고 복음의 불꽃 되어 이 세상에 어디든지 복음을 전하리라.
이제 나도 주를 믿고 복음의 불꽃 되어 세상에 어디든지 복음의 불 전하리라.
불이야 신유의 불, 주님이 주신 신유의 불,
불이야 신유의 불, 주님이 주신 신유의 불,
불이야 신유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불이야 신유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 나도 주를 위해 신유의 불꽃 되어 이 세상에 모든 병을 주와 함께 태우리라.
나도 주를 믿고 신유의 불꽃 되어 세상에 어디든지 함께 태우리라.
불이야 성령의 불, 주님이 주신 불 불이야 성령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불이야 시오금 주신
이제 나도 회개하고 성령의 불꽃 되어 이 세상에 어디든지 성령을 보리라. 불이야 사랑의 불 주님이 주신 사랑의 불, 불이야 사랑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 나도 거듭나서 사랑의 불꽃 되어 이 세상에 어디든지 내 몸같이 사랑하리. 불이야 복음의 불, 주님이 주신 복음의 불, 불이야 복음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 나도 주를 믿고 복음의 불꽃 되어 이 세상에 어디든지 복음의 불 전하리라. 불이야 신유의 불, 주님이 주신 신유의 불, 불이야 신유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 나도 주를 위해 신유의 불꽃 되어 이 세상에 어디든지 주와 함께 태우리라.
정지 누르시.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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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
자, 그럼 앉아봐요. 다 안, 앉으셔.
네? 앉으라.
앉,
네. 여기
불 때문에 왔으니까. 그러면 이제 이거
파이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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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어, 자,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파이어. 강대상이다.
아멘. 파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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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어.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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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Fire!
어, 뜨거워요.
하늘, 하늘 거 좀 땡기자. 하늘 거.
하늘 거 땡겨.
여기에다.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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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와요, 불이?
네.
하늘 거 땡기면 와?
네.
와야 돼, 불이.
어, 잘 모르겠는데? 더 해야 되겠나?
하늘 거 땡겨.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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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이렇게 고개를 들고 fire fire를 해, 해야지.
얼굴로 와요.
자, 빨리. Fire.
네?
네, 고개 들고 fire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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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내가 불을 넣는데 지금
네.
불을 빼는지 모르, 어, 어디로 넣는지 모를 거예요.
얼굴 얼굴 와요.
자, 다시 해봐. 아, 고개 좀 들고 야.
네.
자, 자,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Fire!
여기 쉬었어.
네. 할렐루야. 아멘.
한번 웃어봐, 크게.
너무 웃긴다.
아, 터, 터졌다 이게. 계속 터졌어 여기는.
맞아요. 소리가 터졌어요.
어, 기도가 터졌어.
네, 터졌어요 오늘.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계속 한 시간 내내 이렇게 크게 한 거는 처음일 거야 아마. 한 시간 뭐야? 한 시간 십 분? 십오 분? 이렇게 한 건 처음이에요. 진짜. 제가 없어서 봤을 때.
이 기도가 터지고 이제 웃음도 터졌어.
아멘.
웃음도 터졌어.
아멘.
웃음도.
그러게요. 안 오려고 했는데요.
응.
왔어요.
거짓말하고 왔어요.
엄마한테 거짓말하고 <laughs> 텐트 치라고. 은혜를 이렇게, 이렇게 사모해야 돼. 이렇게 사모하면 하나님 허락하셔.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크게 기도했어요.
이제 저
맨날 아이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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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어요.
터졌어.
진짜 그랬다니까.
어이, 저기는 취했어. 어떡하지? 집에 못 가면.
<laughs> 저기다 두고 가야지 뭘. <laughs> 혼자 자라고 해야지. 어, 진짜요. 성령 취하면
취하면 저렇게 돼요.
막 웃고 막 배 저기 가서 누워야 되는데 전사님 저기 가서 누워.
여긴 취하려면 멀었고 여기
괜찮아요.
저요?
여긴 취하려면 멀었고.
어, 어. 아, 아. 차 마시는 거.
막, 막 와요.
어.
아니 아까 불 받았는데 또 받아?
아니 아니요. 여기 등, 저는 여기 등 여기 목, 목 뒤, 뒷목하고 얼굴이 따끔따끔 하더라고요.
응.
아까.
응.
저는요 아까요 목사님이요 안 켜주실 때요 여기하고요 등하고 양쪽이요 엄청 뜨거웠어요.
근데 안수는 두 사람 하는데 다 했는데 아까 여기도 권사님
저도 안
아까 했잖아. 안 해줬잖아.
권사님도 하고 저기 저기 저기도 하고.
아, 그랬구나. 여기 잠깐 앉았어.
그, 그럼 이제 연습을 자 오른손 내 오른손, 오른손은
내 오른손은
내 오른손은
능력의 손이다.
능력의 손이다.
능력의 손이다.
내 오른손은
아멘.
내 오른손은
내 오른손은
능력의 손이라.
능력의 손이다.
능력의 손이다.
내 오른손은
내 오른손은
내 오른손은
능력의 손이라.
능력의 손이다.
능력의 손이다.
손을 대, 대는 사람마다
손을 대는 사람마다
손을 대는 사람마다
또 그 다음에 뭐예요?
병이 낫는다. 축사가 일어난다.
치유가 된다.
그거 해야지. 자,
내가 손을 대는 사람마다 치유가 일어난다.
치유가
아, 그걸 하셔.
일어난다.
그걸. 그게 몸에 박히, 박혀야 돼.
음.
그래야만이 데몬은 치유가 되는 거야.
아멘.
아, 몸에도 안 들어갔는데 되겠어?
아, 그렇지. 예수 이름이 내 안에 들어오는 거랑 똑같네.
음.
<clears throat> 자, 내 오른손은
내 오른손은
손을 대는 즉시
손을 대는 즉시 치유가 일어난다.
여기다.
치유가 일어난다.
여기.
치유가 일어난다.
여기.
치유가 일어난다. 아멘.
막 발까지 오고 난리인데요.
자, 내 오른손은 능력의 손이다.
내 오른손은 능력의 손이다.
손을 대는, 대는 즉시
손을 대는 즉시
방언이 터진다.
방언이 터진다.
아멘.
아멘. 아멘.
사도행전 십사 절도 뭐야?
네, 엄청
구세를 줘서 구세를.
아멘.
구세를 또 사여. 내 오른손은
내 오른손은
전기가 온다.
전기가 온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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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미 왔다.
왔어요. 어디 어디 갔어? 자, 내, 내 오른손은 전기가
내 오른손은
전기가 왔다. 엄청 왔다.
최고로 왔다. 세계 최고다. 아멘.
자, 왼손.
왼손.
자, 내 왼손은
내 왼손은 축복의 손이다.
축복의 손이다.
아멘.
내가 기도하면은
내가 기도하면 축복이 임한다.
축복이 임한다.
아멘. 아멘.
내 입은
내 입은
복음을 전하는
복음을 전하는 입이다.
입이다.
아멘. 아멘. 아멘.
내가 말을 하면은 다 교회로 온다.
내가 말을 하면 다 예수님 믿는다. 다 예수님 믿는다. 다 천국 간다. 아멘.
예수님을 믿는다.
다 천국 간다. 다 천국 간다. 아멘. 다 휴거된다. 아멘.
그걸 연습을 해야 돼.
다, 다, 다.
그걸 연습을 안 하면은 오른손은
오른손은 능력의 손이다.
무슨 손?
능력의 손이다.
능력의 축사, 축사와 치료, 능력의 손이다. 손의 불이다.
즉시 일어난다. 치유가 일어난다.
손을 즉시 방언이 터진다.
근데 축사, 축사, 축사는 어떤 거냐면 손하고 입, 입하고 사용이 됩니다. 손하고 입하고. 그래서 이게 손을 얹으면은 귀신이 떠나가는 경우도 있고 선포를 해도 떠나가.
아멘.
그래서 오른손과 입은 이제 축사. 그리고 왼손은 축복의 불.
축사. 왼손은 축복. 불. 아멘. 축복의 불.
축복의 불.
축복의 불. 목사님 축복합니다. 목사님 축복합니다.
사모님들 축복합니다.
목사님 축복합니다. 백일 목사님 축복합니다.
자, 오른손은? 자, 오른손은?
능력의
내 오른손은 능력의 손이다.
내가 손을 대면
내가 손을 즉시 모든 병이 치유가 된다.
대는 즉시 일어난다.
축사가 되어진다. 모든 것이 떠나간다. 방언이 터진다. 즉시 할렐루야.
야, 다 떠나가면 어떡해. 축복을 와야지.
그, 그, 그러면 가족이 힘들다고 하면 어딜 앉아야 돼?
네.
힘들면 등을 해, 등.
등. 아, 등.
등.
아, 너무 좋다.
그러니까 무슨 때리면 안 되고.
네, 등에 살짝 손대고.
살짝 손대더니 이렇게.
아, 주물르라고요?
주물르면 불 들어가.
어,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그럼 주물르면 싹 들어가, 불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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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할렐루야.
한번 여기 한번 주물러.
내 아들 맨날 힘들 때. 불, 불, 성령의 불, 불덩어리 들어가.
어,
불덩어리 들어가. 불덩어리 들어가. 예수의 이름으로 불덩어리 들어가. 들어가. 더 들어가. 더 깊이, 깊이. 더 들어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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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불덩어리 들어가.
자, 자, 돌아서. 아, 느낌. 시원하지?
응.
시원하지?
아니, 좀 따뜻했어.
따뜻했어.
아싸, 아싸. 벗어야지. 해.
어, 이거 손에 이미 몸이 뜨거운데? 들어가.